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안류 예측에 따른 조난구조 프로그램 설계를 한 센토사 팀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 동기입니다. 저희는 이안류로부터 안전해지기 위해서 이러한 프로그램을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이안류는 예측이 어렵고 한번 조난자가 발생하면 구조가 어렵기 때문에 이를 예측해서 안전하게 구조를 하는 것이 저희 팀의 목표입니다. 두 번째는 연구 분야입니다. 저희는 물리, 수학, 지구과학을 이용하였습니다. 수학과 물리는 조난자의 이동 경로나 바람이나 파도 등 어떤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기 위해서 사용되었고, 지구과학은 해저 지형, 조류, 파랑 등과 같은 이안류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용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론적 배경입니다. 먼저 이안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안류는 해안으로 밀려오는 파도와 달리 해류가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급속히 빠져나가는 현상으로, 즉 해류의 폭이 유속이 빠른 것이 특징입니다. 네 번째는 해안가 모식도 설정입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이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와 같이 해안가를 설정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안류 실험입니다. 저희가 이안류를 실제로 실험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실험 준비물을 이용해서 실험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파동 발생기 키트를 이용하여 조립하고, 두 번째는 수조에 이를 넣어서 해안가, 그러니까 파도를 재현하였고, 세 번째는 파동 발생기를 통해 파동을 발생시킨 뒤, 네 번째로는 염료, 그러니까 시료를 이용해서 이 떠다니는 어떠한 파랑의 모습을 분석하였고, 결국 이를 통해서 실제 데이터 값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안류 예측 코드입니다. 저희는 이 왼쪽과 같이 이안류 예측 코드를 만들었는데요. 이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matplotlib나 numpy 그리고 patches 모듈을 불러와서 각각의 수치 계산을 하였습니다. 이때 이 수치 계산을 하기 위해서 아까 만든 해안가 모식도를 이용해 2D 좌표 행렬로 생성하였고, 이걸 또 함수를 이용해서 깊이에 관한 함수로 배열을 하고 반환시켰습니다. 또 다음과 같이 변수를 더 설정하여서 1.2cm라는 어떠한 값을 넣은 뒤 이를 수로로 만들어서 이안류의 통로, 그러니까 지나가는 길을 만들어서 이 이안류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마찬가지로 코딩을 한 결과 이를 전체 시뮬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왼쪽 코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일곱 번째는 조난구조 코드입니다. 이 조난구조 코드는 먼저 request랑 time이라는 것을 import 했는데 이 request는 위치, 그리고 time은 시간을 위해서 결국 이 함수들을 생성해내었습니다. 그리고 getTideData 함수를 만들어서 조위 데이터의 함수, 그러니까 조위 데이터의 값을 분석하는 함수를 만들어서 결국 저희는 실제 이안류를 분석하는 데 더욱 효과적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조위에 따라서 조난자 구조 코드를 만들었는데 이는 조난자의 위치를 분석하여서 이 조위의 수차를 분석해서 다음과 같이 조난자를 구조해내는 방식으로 코드를 짰습니다. 여덟 번째는 향후 계획 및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는 이안류 예측 조난구조 프로그램을 도입하면 보이지 않는 위험 구역을 미리 알려 해수욕장 이용객에게 사용자 사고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하였고 사람들에게 이안류에 대한 위험성을 알리고 미리 예방할 수 있게 하도록 하였습니다. 아홉 번째는 싱가포르와의 연결입니다. 이안류의 실제 사례를 보면 인도네시아 해역 중에서 실종된 여성, 그리고 익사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싱가포르의 자연적 특징과 다른 기술의 적용은 결국 싱가포르 해안은 다른 나라들에 의해 보호를 받고 있는데 이때 조력 발전이 적고 파도가 적으며 해류가 약합니다. 따라서 이안류는 자주 일어나지 않지만 이러한 이안류 사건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